흙탕물에서는 미끼 운용 우리가 지렁이, 떡밥, 옥수수가 있다고 가정할 때 어느 게 가장 좋을까요? 지렁이는 환대가 있어서 빛이 나기 때문에 조금 더 좋고 움직이기 때문에 또 제일 빠를 겁니다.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? 그게 헷갈려요. 글루텐이 좋을까? 옥수수가 더 나을까? 옥수수보다는 흙탕물에서 글루텐이 낫습니다. 또 붕어 나오는 게 증명이 됐고, 어떤 사람은 또 흙탕물에서는 전혀 낚시가 안 된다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, 그런 분들이 거의 옥수수를 쓰고 낚시가 안 된다 이러는 경우가 많거든요. 바닥이 깨끗한 데에서는 옥수수나 떡밥이 같을 수가 있어요. 다 잘 먹을 수도 있죠. 그러면 바닥이 지저분하거나 매몰되거나 이런 부분, 또 수초가 있다든지 그런 데에서는 옥수수는 시야에서 덜 보일 겁니다. 부피가 적잖아요. 그렇지만 떡밥은 부피가 또 부풀어 오르고, 떡밥이 반응이 빠르다 하는 이유도 이제 먼저 붕어도 보고 감각적으로 먹을 거다라고 판단하는 거잖아요. 먼저 봐야 되는 게 먼저입니다. 빠샤! 자,
정선이네. 섞어 드시는 거예요?